정부 부처 유튜브 채널 최초 100만 구독자 돌파! 약 11억 뷰의 조회수를 달성한 국방부 산하 국방홍보원의 군사 전문 유튜브 채널 KFN입니다. 2011년 6월 1일 채널 개설부터 지금까지 숨가쁘게 달려온 시간. 2018년 4월 10만 구독자로 실버 버튼을 받은 이후 마침내 100만 구독자를 달성했습니다. 정부 부처 및 지자체 유튜브 중에서 100만 구독자를 돌파한 건 KFN 채널이 최초로 골드 버튼의 영예까지 안게 된 건데요. 유튜브 KFN 채널은 국방정책, 군 활동 소식 등을 신속 정확하게 전달하는 밀리터리 전문 채널로서 국방홍보원에서 운영하고 있는 공식 유튜브 채널입니다. KFN 채널이 100만 구독자를 달성할 수 있었던 이유는 밀리터리 마니아를 겨냥해 다양한 프로그램을 제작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무기의 전략적 의미를 흥미롭게 풀어내는 본게임2, 세계의 전쟁사를 입체적으로 조명한 역전다방, 그리고 국방안보 큐레이션 프로그램 디펜스 프라임과 같은 KFNTV 대표 프로그램뿐 아니라 군인의 일상과 임무를 생생하게 전달하는 안승혜 기자의 군금해, 잘 알려지지 않은 공식 문서를 토대로 전투를 분석하는 극비문서 전쟁의 실마리, 각 군의 생생한 훈련 현장을 영상으로 제작한 생생한 현장 그대로, 그리고 임관식, 무기 진수식 등 TV로 시청할 수 없는 군 관련 소식을 현장에서 실시간으로 송출하는 소셜 라이브 등등 숏폼과 롱폼 콘텐츠를 다양하게 제작해서 업로드하고 있습니다. KFN 채널이 100만 구독자를 달성할 수 있었던 또 다른 이유, 바로 국방부 산하의 국방홍보원에서 제작하는 만큼 팩트에 기반해 정확한 정보를 전달한다는 점인데요. 검증된 정보만을 공개한 덕분에 신뢰도 높은 밀리터리 전문 채널로 자리 잡을 수 있었습니다. 여기에서 그치지 않고 KFN 채널은 KFN 뉴스, 국방일보 채널에 이어 국민과의 소통을 더욱더 강화하기 위해서 새로운 변화를 시도하고 있는데요. 오는 7월부터 신규 채널 KFN 플러스를 개설해서 운영할 예정입니다. 누구보다 가까이에서 국민과 소통하며 누구보다 빠르게 국방 소식을 전달하는 유튜브 KFN 채널. 골드 버튼을 넘어 다이아몬드 버튼을 받게 되는 그날까지 앞으로도 국민 여러분이 신속하고 정확하게 국방 정책과 군 관련 소식을 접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